안녕하세요. 민센데이의 미네입니다. 오늘은 도안 기부 프로젝트 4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도안 기부 프로젝트란 민센데이 일러스트 수강생들이 마음을 모아 만든 놀이도안을 판매하여 수익금 전액을 도움이 필요한 곳에 기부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부담되지 않는 가격으로 나눔도 실천하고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도 보내면 일석이조! 이번 프로젝트는 저를 포함한 19명의 수강생분들이 함께 작업을 해주셨어요. 주제는 계절에 맞게 봄으로 준비했는데요. 표지부터 봄 향기가 가득 느껴지시나요? 200장 가까이 되니까 잉크 빵빵하게 충전해주세요. 간단한 도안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다양한 수준의 선긋기와 선잇기를 준비했어요. 영아들은 쉬운 선긋기를 하고 유아들은 숫자, 자음, 알파벳의 순서에 따라 선을 이어보세요. 선잇기로 끝내기 아쉬우니 컬러링도 해보고 글자도 따라 써볼까요? 썬캐쳐와 컬러링 도안이에요. 연령에 상관없이 모든 아이들이 다양한 재료로 꾸며볼 수 있답니다. 넉넉히 뽑아두면 평상시에도 휘뚜루마뚜루 색칠할 수 있고 색칠할 부분을 파내서 셀로판지를 붙일 수도 있고 물풀이나 목공용 풀을 짠 뒤 생모래를 뿌려서 꾸밀 수도 있어요. 같은 숫자 혹은 덧셈의 답을 찾아서 알맞은 색을 매칭하며 채색하는 도안도 있답니다. 반쪽을 채워서 그림도 그려보고 꽃의 구조도 알아봅시다. 영아부터 유아까지 다양한 수준의 미로찾기 도안도 준비했어요. 아이들의 수준에 맞는 도안을 출력해서 재밌게 해보세요. 개구리와 나비, 닭의 성장 과정을 살펴볼 수 있는 도안이에요. 활용법 함께 보실까요? 꾸밈 딱지를 이용한 도안이에요. 친구들의 머리에 화관을 씌워주거나 공주 드레스 혹은 발레리나의 튜튜를 꽃으로 꾸며보세요. 공원에 나갈 때 한 장 챙겨가면 실제 자연물로도 놀이해볼 수 있고 또 드레스 모양대로 자유롭게 파내어 놀이할 수도 있답니다. 발레리나의 튜튜는 예쁜 봄꽃으로 옷 입히기도 할 수 있어요.
화관, 팔찌, 반지 3종 세트 만들기 도안이에요. 주제가 봄이라서 꽃과 관련된 활동들이 정말 많죠? 개구리 모자 도안이에요. 찢어지지 않게 두꺼운 종이에 출력해주세요. 옆부분을 살짝 접어주시면 개구리가 앞을 보고 있게 된답니다. 스티커를 붙여도 좋고 꽃 화관에 있던 꾸밈 딱지를 옆면에 붙여도 좋고 선 따라 긋기를 해도 좋아요. 이렇게 먼저 엄마가 선을 제시해준 다음 아이는 그 선을 이어서 그리는 거예요. 화병 꾸미기 도안이에요. 화병 입구에 칼집을 내어 꽃을 꽂아보거나 빈 화병을 색칠하고 꾸며볼 수도 있습니다. 봄 동산에는 무엇이 있는지 그림을 그려도 좋고 색종이 접기를 해서 붙여도 좋은 봄 동산 배경 도안입니다. 개미집도 꾸며볼까요? 이건 빵 조각이라고 그려놨는데 돌멩이처럼 보이네요. 이번엔 카메라의 가운데 부분을 잘라내고 코팅해서 봄을 찍어보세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도안 중 하나랍니다. 카메라로 사진을 찍었으면 이번엔 사진 틀을 꾸며볼까요? 사진 틀의 가운데를 오려내고 뒷부분에 테이프나 손 코팅지를 덧대서 자연물을 붙여보세요. 봄 소풍 도시락이에요. 내가 담고 싶은 음식들을 요기조기 담아보세요. 수저는 뚜껑 쪽에 이렇게 보관할 수도 있어요. 코팅하면 더 오래 가지고 놀 수 있겠죠? 플레이콘 도안입니다. 플레이콘뿐만 아니라 도트 물감이나 손가락을 이용해 찍어도 좋고 칭찬 스티커판으로도 활용해보세요. 택배 왔습니다. 택배와 함께 오는 뽁뽁이 잘 챙겨뒀다가 벌집 꾸미기 해볼까요? 저는 아이들이 잡기 쉽도록 블럭으로 막대를 만들어서 찍을 수 있게 해줬답니다. 우리 아이들 꽃으로 변신할 시간! 예쁘게 꽃을 색칠해보고 원하는 곤충을 오려서 꽃에 붙여보세요. 멋진 꽃 가면 완성! 봄은 비누방울의 계절이죠. 다양한 방법으로 비누방울을 표현해보세요. 휴지심으로 물감을 꼭꼭꼭 찍어도 좋고 거품을 빨대로 후후 불어도 좋아요. 꾸밈 딱지를 이용해 봄향기 가득한 액자도 꾸며보고 꽃 바람개비도 만들어보세요. 빙글빙글 돌아갈 때 정말 이쁘답니다. 화분에 물감으로 손도장을 찍어서 화분을 꾸며보세요. 직접 식물을 그려봐도 좋아요. 나비 팔찌도 직접 꾸미고 색칠해서 만들어보고 아이들이 정말 좋아했던 파리 잡아먹는 개구리도 만들어볼까요?
파리 잡아먹는 개구리에 이어서 팔랑팔랑 날아가는 나비도 만들어 볼게요. 화분 이름표는 코팅해서 아이스크림 막대에 붙여 화분에 꽂아주세요. 식목일에 활용하기 좋겠죠? 다양한 사탕 포장지도 있어요. 친구들에게 가볍게 선물할 때, 구디백을 준비할 때 활용해보세요. 손가락 인형 도안은 알록달록한 이 뱀과 그리고 다람쥐, 토끼, 곰 이렇게 네 종류가 준비되어 있어요. 아이들의 손에 맞게 사이즈를 조정해서 만들면 된답니다. 손가락을 까딱까딱 할 때마다 움직이는 게 포인트예요. 파리 먹는 개구리 2탄! 이번에는 아이들이 직접 개구리가 되는 거예요. 뿌뿌 불 때마다 혀가 쭉! 개구리도 잡아볼까요?
이렇게 예쁜 지갑을 만들 수 있는 도안도 있어요. 직접 꾸밀 수 있는 버전, 봄꽃, 동물, 공룡 이렇게 4가지 버전이 있으니 아이의 취향에 맞게 출력해보세요. 만드는 방법 보실까요? 이번에는 봄의 불청객 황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제는 생활 필수품이 되어버린 마스크를 우리가 직접 꾸미고 색칠해보고 주사위를 던져서 선을 잇기도 해볼게요. 황사 구름을 같은 모양으로 막아도 보고 미니책을 만들어서 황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도 가져볼게요.
이번 도안에는 미니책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A4 사이즈로 하면 너무 작을 것 같아서 A3 사이즈로 크게 만들었어요. A3 사이즈가 부담이 될 경우에는 모아찍기로 두 장을 한 번에 출력하면 한 장에 만드실 수 있어요. 대신 옆부분에 이렇게 여백이 좀 생기니 꼭 잘라주세요. 날이 따뜻해지면 나들이나 캠핑을 가게 되죠. 이 두 가지 도안은 꼭 챙겨가세요. 주변 환경을 관찰하면서 찾는 재미가 정말 쏠쏠하답니다. 두 장 모아찍기로 반 접은 다음 코팅해서 목걸이로 만들면 더 좋겠죠? 봄꽃과 곤충의 이름을 따라 써보기도 하고 숨어있는 한글과 노래를 찾아보세요. 울퉁불퉁 멋진 몸매 무당벌레. 정말 웃기죠? 알맞은 패턴을 찾아 붙이는 패턴 도안과 알맞은 화살표를 붙여서 길을 찾아가는 도안이 있어요. 코딩의 가장 기본이 되는 도안이기도 하죠. 무당벌레의 무늬로 수도 세어보고 다양한 수세계 도안으로 수 개념도 잡아보아요. 사라진 그림을 찾는 도안도 있어요. 찾으셨나요? 영어 따라쓰기와 영어 단어 찾기 도안도 있고 다양한 수준의 퍼즐 도안도 있어요. 이번엔 다른 그림 찾기 5초 드릴게요. 5초 동안 얼른 찾아보세요. 5, 4, 3, 2, 1. 찾으셨나요? 스도쿠와 노노그램 도안으로 시간 때우기에도 정말 좋답니다. 마지막으로 보드게임 도안. 보드게임 도안은 도블과 할리갈리, 메모리 게임 세 종류가 있어요. 도블은 아무 카드나 두 장을 뽑아도 같은 그림이 단 한 개인 게임이에요. 할리갈리는 카드를 펼쳐서 같은 그림이 5개가 되면 가져가는 게임이죠. 워낙 유명한 게임이니 다 아시죠? 메모리 게임은 뒤집었을 때 같은 그림을 찾는 게임이에요. 두 장 뽑아서 준비해 주시면 된답니다.
자, 이렇게 200장이 가까운 도안을 휘리릭 한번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함께 이렇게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주시는 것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도움의 손길이 된다는 점을 아이들과 꼭 이야기해보고 놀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놀이 되세요. 안녕!